빛이 있는 교회 유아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기 위해 이 시간 그 자리에서 그 장소에서 예배를 드리는 모든 빛이 있는 교회 유아 유치부 친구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그럼 오늘도 예배를 하기 위해 예배 준비하면서 샬롬 샬롬 찬양 불러볼게요.
평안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평안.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샬롬. 사랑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사랑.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축복해요. 평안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평안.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샬롬. 사랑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사랑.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축복해요.
우리 빛이 있는 교회 영유아부 유아유치부 친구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두 번째로 함께 배워볼 예배 찬양은 예수님 뿐이에요 라는 찬양입니다. 궁금한 찬양들이 남아있는데요. 그럼 같이 한번 배워볼게요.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우리 한 번 더 예수님 뿐이에요 찬양을 불러보면서 율동같이 따라해볼게요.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 되신 예수님께 박수!
우리 이번에, 이번에 불러볼 찬양은 그 사랑해라는 찬양입니다.
우리 그 우리 가슴에,
우리 가슴에 손을 얹고 불러볼게요.
불러볼게요. 이 세상 가장 높고 높은 사랑 하나님 사랑 높은 그 사랑. 이 세상 가장 넓고 넓은 사랑 예수님 사랑 넓은 그 사랑. 이 세상 가장 깊고 깊은 사랑 성령님 사랑 깊은 그 사랑.
우리 함께 사도신경 찬양 불러보면서 예배를 준비할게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자, 오늘도 전도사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위해 준비하신 말씀을 듣고 배우러 가볼게요. 고고!
영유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더운 날씨에 우리 친구들 잘 보내고 있나요? 이제 성경학교도 마지막 주일이에요. 예수님이 나의 소망이에요 라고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그 무엇보다 두근두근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려야 하는 것이 있어요. 두근두근 설레는 마음으로 무엇을 기다려야 하는지 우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봐요. 오늘의 말씀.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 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혹시 이 그림을 본 적이 있나요? 이 그림은 뱃속에 아기가 있는 임산부를 나타내는 그림이에요. 열 달 동안 뱃속에 아기를 품고 있는 일은 매우 소중하고 중요한 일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은 가방에 이 그림이 그려진 배지를 달고 있는 임산부를 만나면 자리를 양보해 주기도 하고 임산부를 위한 배려석 자리가 버스나 지하철에도 마련되어 있어요. 뱃속에 아기를 품은 엄마는 아기를 만날 때까지 많은 것을 준비해요. 얌얌 후리륵 엄마는 아기가 쑥쑥 자라도록 몸에 좋은 음식을 먹어요.
뱃속 아기도 소리를 들을 수 있대요. 엄마는 아기의 마음이 편해질 수 있도록 좋은 음악을 들어요. 그리고 엄마의 목소리로 사랑해 라고 이야기해 주어요. 또 엄마는 곧 태어날 아기를 위해 아기가 입을 옷을 준비해요. 이렇게 엄마는 열 달 동안 아기가 태어나기를 기다리며 매일 좋은 음식을 먹고 아름다운 음악을 들으며 정성을 다해 아기를 만날 준비를 해요. 응애 응애. 와, 드디어 사랑스러운 아기가 태어났어요. 아기를 위한 엄마의 노력 덕분에 아기가 건강하게 태어났어요. 우리 친구들도 열 달 동안 우리 친구들이 태어나기를 기다리며 정성을 다해 준비한 엄마 덕분에 이렇게 멋지고 예쁘게 건강하게 태어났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두근두근두근 설레는 마음으로 아기를 기다리는 엄마처럼 우리 친구들도 무언가를 기다려본 경험이 있나요? 예수님이 나의 소망이에요 라고 고백하는 우리가 그 무엇보다 두근두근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려야 하는 것이 있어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삼 절 말씀이에요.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예수님을 소망으로 삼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천국에 갈 수 있는 선물을 받았어요. 하지만 우리는 천국에 가는 그날과 그때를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항상 천국을 두근두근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리며 정성을 다해 준비해야 해요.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을 따라해 볼까요? 천국을 준비하며 충성해요. 다시 한번 천국을 준비하며 충성해요. 어느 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야기를 들려주시며 천국을 어떤 자세로 기다려야 하는지 가르쳐 주셨어요. 예수님은 열 명의 여인 이야기를 통해 천국을 기다리며 깨어 준비해야 한다고 가르쳐 주셨어요. 예수님의 이야기를 잘 들어보세요. 열 명의 여인이 등불을 들고 결혼잔치에 들어갈 신랑을 기다리고 있어요.
이스라엘에서는 신부의 친구들이 결혼잔치에 들어가는 신랑을 맞이하는 일을 했어요. 열 명의 여인 가운데 지혜로운 다섯 명의 여인들은 등과 함께 여분의 기름을 따로 준비했어요. 하지만 어리석은 다섯 명의 여인들의 여분의 기름을 준비하지 않았어요. 점점 시간이 흘러 깊은 밤이 되었어요. 신랑이 대체 언제 오는 거지? 아무리 기다려도 신랑이 오지 않자 여인들은 꾸벅꾸벅 졸다가 잠이 들었어요. 그때 갑자기 큰 소리가 들렸어요. 신랑이 왔으니 맞이하러 나오십시오. 모든 여인이 일어나 등불을 밝혔어요. 하지만 기름을 준비하지 않는 어리석은 여인들의 등은 꺼져갔어요. 지혜로운 여인들의 기름을 나눠 쓰기에는 기름이 부족했어요. 어리석은 여인들은 서둘러 기름을 사러 갔어요. 그런데 그 사이에 신랑이 도착하고 말았어요. 결국 기름을 준비하여 등불을 밝힌 지혜로운 다섯 명의 여인들만 신랑과 함께 결혼잔치에 들어갈 수 있었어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의 이야기를 잘 들었나요? 예수님은 열 명의 여인 이야기를 통해 천국을 기다리며 깨어 준비해야 한다고 가르쳐 주셨어요. 지혜로운 다섯 명의 이야기를 통해 천국을 기다리며 깨어 준비해야 한다고 가르쳐 주신 거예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을 소망으로 삼고 있나요? 그렇다면 예수님을 소망으로 삼은 우리는 항상 천국을 기다리며 살아야 해요. 하지만 언제 천국에 가게 될지 누구도 알 수 없어요. 그래서 날마다 준비해서 깨어서 준비해야 해요. 그리고 지금 맡겨진 일에 충성하며 살아야 해요. 이 사실을 기억하며 함께 우리 친구들 외쳐볼까요? 천국을 준비하며 충성해요. 다시 한번 천국을 준비하며 충성해요. 우리 친구들 구호도 외쳐봐요. 천국을 기다려 준비하며 충성해. 나의 소망 예수님.
우리 친구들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예배 잘 드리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지혜로운 다섯 명의 여인들처럼 우리도 천국을 기다리며 깨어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코로나십구가 빨리 끝나게 해주시고 빨리 끝나서 우리 친구들 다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해주세요. 수고하고 있는 의료진들 건강 지켜주시고 우리 친구들 건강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예배 잘 드렸나요? 성경학교 마지막 주일이었어요. 일 강은 예수님은 나의 소망이에요. 이 강은 소금과 빛의 삶을 살아요. 오늘은 삶과 천국을 기다리며 살아요. 예수님은 소망으로 삼는 사람은 천국을 기다리며 준비하고 맡은 일에 충성하며 살아야 한다고 했어요. 우리, 우리 친구들 지혜로운 여인들처럼 천국을 기다리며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 되길 바라면서 건강 조심하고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예쁜 마음 담아서 정성으로 드려요. 귀 쫑긋 세우고 말씀 듣고 쑥쑥 예쁜 두 눈 꼭 감고 기도하며 아멘. 사랑하는 아버지 우리 하나님 날마다 잊지 않고 기억할래요. 예쁜 마음 담아서 정성으로 드려요. 귀 쫑긋 세우고 말씀 듣고 쑥쑥 예쁜 두 눈 꼭 감고 기도하며 아멘. 사랑하는 아버지 우리 하나님 날마다 잊지 않고 기억할래요. 날마다 잊지 않고 기억할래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께 영상으로 예배를 드린 빛이 있는 교회 유아 유치부 친구들 주님의 이름으로 모두 모두 박수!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